안녕하세요. 펫홀릭TV의 베타입니다. 오늘은 마이뷰 처방 영양제 시리즈 마지막 편으로 마이뷰 덴탈 앤 브레스 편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영양제는 뭐냐면 입냄새를 없애주는 영양제가 되겠습니다. 이 표지를 보시게 되면 강아지 두 마리가 있는데 새끼 강아지가 어민지 압인지 강아지한테 입을 벌리고 있죠. 내 입냄새를 맡아봐라. 냄새가 안 나지? 이런 표정으로 보이시죠? 그리고 그 아래는 고양이가 요염하게 앉아있죠. 나도 냄새가 안 나, 이런 식으로. 자, 그러면 성분이 뭐길래 이 덴탈 앤 브레스라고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오메가 3, 6, 9 그리고 EPA and DHA, 오메가 지방산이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항산화제가 들어가 있고 멀티비타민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이거는 모든 시리즈에 다 들어가 있는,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거죠. 그리고 입냄새를 줄이기 위해서 뭐가 들어가 있는지 보시면, 보시게 되면 Ascophyllum nodosum 이런 게 있어요. 여기 보이시죠? Ascophyllum nodosum, 그리고 아래 celery oil 이렇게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럼 이 Ascophyllum nodosum이 뭐냐 그걸 봤더니 대서양에 주로 서식하는 갈조류예요. 즉 미역과 같은 해조류죠. 근데 이제 이게 입냄새 제거에 탁월하다라는 그런 얘기는 많이 있었습니다. 특히 이제 그 스웨덴 쪽 그리고 호주 이런 데서 이러한 해조류를 원료로 해서 입냄새를 없애는 옛날에 그 Plague Off라고 스웨덴제가 있었는데, 그것도 이런 해조류를 가루로 만들어서 이거를 먹으면 입냄새가 없어진다, 뭐 이런 영양제가 있었는데, 이 마이뷰에서도 이런 갈조류를 여기다 넣어서 입냄새를 없애는 역할을 부여하는 것으로 보입니다. 그리고 이 아래의 셀러리 오일은 제가 아무리 찾아봐도 특별한 효능은 없어요. 그 celery seed oil이라고 해가지고 셀러리의 그 씨를 오일로 만든 거는 혈압을 낮춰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되어 있는데, 셀러리 오일 이 자체는 이 셀러리 향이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향을 첨가하기 위해서 넣은 것으로 보입니다. 그래서 이 셀러리 오일을 그 음식을 만들 때 그 향을 위해서 음식에 첨가를 하기도 하는 것으로 봐서 아마 그 입냄새를 Ascophyllum nodosum으로 입냄새를 이제 제거를 하는데, 그래서 셀러리 오일이라는 그 향이 나는 그런 걸로도 입냄새를 덮기 위한 그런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. 이 영양제의 가격은 300ml에 39,000원이고요. 보통 이제 5kg 이하 애들은 요걸 두 달치를 먹죠. 두 달을 먹죠. 요거 가지고. 그래서 거의 이제 한 달에 2만원 정도 꼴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앞을 보시게 되면 여기에 은색으로 유효기간이 각인이 되어 있어요. 앞을 보시게 되면 이거는 2016년까지 되어 있고요. 뒤를 보시면 네, 다 아시겠지만 벨벳이라는 데서 이 마이뷰를 수입해서 팔고 있죠. 이번에 이제 뭐 마이뷰 덴탈, 스킨, 그다음에 눈, 그죠? 눈 쪽 해가지고 아주 의욕적으로 마이뷰 처방 영양제를 판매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마이뷰 덴탈 앤 브레스라는 영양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자, 한번 요약을 하면은요, 이 영양제는 입냄새를 제거하는 영양제고요. 입냄새를 제거하는 효능을 갖고 있는 걸로 Ascophyllum nodosum이라는 그 해조류, 그리고 셀러리 오일을 첨가했다. 네, 이렇게 요약이 되겠습니다. 이상 PetHolic TV의 페터였습니다. 여러분 안녕.